어, 오늘은 <clears throat> 우리 그 교직 실무 어, 정리하는 그런 의미에서 교사의 자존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어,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뭐 자존감이라는 표현은 뭐 이미 익숙하실 겁니다. 그전에는 이래 자존감이라는 표현 잘 안 쓰다가 최근에는 이 자존감이라는 용어, 나 자신을, 나 자신을 존중하는 것, 나 자신을 소중하게 하는 것이죠. 사실은 이 자존감 문제가 사실 생명윤리와 관련해서 많이 거론되고 있는 그 개념어입니다. 그러니까 나를 존중하고 나를 소중하고 나를 아끼는 것이 어, 결국 나를 위한 삶이다라는 거죠. 이 교사들의 자존감 역시 그 최근에 들어서 많이 대두되고 있습니다. 어, 물론 과거에 교사들의 자존감이 뭐 의미가 없었다는 건 아닙니다. 그렇지만 최근에는 어, 사회 모든 전반 분야에서 어, 이 자존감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작용하고 있고, 또 그 생명윤리라든가 혹은 고독사라든가 혹은 뭐 불평등이라든가 뭐 이런 모든 것들의 문제에서 어, 자존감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져 있습니다. 왜냐하면 어, 나를 소중하게 하고 나를 아끼고 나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어, 이 사회의 불평등이라든가 이 사회의 생명윤리, 비인륜적인, 비인간적인 언행이라든가 이런 행태들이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거죠. 그런 측면에서 교사의 자존감 역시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떤 측면에서는 교사의 자존감이 사실 한 발짝 뒤에 있었다는 느낌도 있었습니다. 왜냐하면 교사들은 사명감, 헌신, 뭐 이런 것들에 이게 둘러싸여 있어서 자칫 어, 선생님들이 내가 당연하게 누리고 내가 나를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, 나를 위해서 해야 될 것을 차선으로 놓고 아니면 아예 행하지도 않고 타인을 위해서 내가 헌신해야 되겠구나, 봉사해야 되겠구나, 이것이 나의 사명감이고 이게 나의 뭐 의무구나, 이렇게 생각하는 일들이 꽤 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어, 사회에서 일어나지 말아야 될 불행한 일들이 교직사회에서도 간혹 심심치 않게 벌어지고 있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 교사의 자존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어, 나를 위한 교사. 나를 위한 교사는, 두 번째는 학교를 위한 교사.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나를 위한 교사. 교사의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나는 나를 위한 교사가 되어야 되겠다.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첫 번째 시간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이 교사의 자존감을 얘기하면서 그 첫 번째 주제를 나를 위한 교사라고 말씀드리고 <clears throat> 또 그 하위에 몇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이거는 뭐 이론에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. 뭐 제가 그 분야를 뭐 전공한 것도 아니고, 그렇지만 어 제가 그동안 겪어온 바, 또 제가 상담을 많이 했고, 또 그런 그 노하우를 토대로 해서 지극히 이론적으로 검증되진 않았으나 선생님들에게 도움될 만한 이야기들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첫 번째가 이제 나를 위한 교사는 무엇인가? 갈 길이 많다라는 걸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. 자, 나를 위한 교사가 되려면 갈 길이 많다라는 걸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교사가 되기 위해서 그동안 학생 시절부터 쭉 절차와 과정을 거쳐서 교사가 되었습니다. 그런데 우리 그동안 교직 실무 시간에 많은 이야기를 나눴지만 이 교사가 온전하게 내가 생각했던 이상적인 교사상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아, 내가 정말 이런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내가 이 길을 걸어왔어. 그러니 나는 그 길을 온전히 걸어갈 거야. 그래 내 주변에는 그렇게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일들만 벌어질 거야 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선생님들의 심적 부담이 큽니다. 왜냐하면 그렇지 않은 상황이 많이 벌어집니다. 근데 여기서 갈 길이 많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, 에이, 그럼 뭐야? 이거 마음에 안 들면 나 그만둬. 때려치고 말 거야. 에이, 내가 뭐 이거 아니면 할 일이 없을까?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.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, 제가 교직 실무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교사의 조직사회는 교사로서 갈 일이, 갈 길이 많다는 거예요. 학교 내부에서도 선생님들이 갈 길이 많다는 겁니다. 제가 뭐 연구직으로 갈 수도 있고 교수직으로도 갈 수도 있고 장학진으로 갈 수도 있고, 심지어 말이죠. 심지어 행정직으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교직에 있다가 사법시험 봐가지고 일반 행정직으로 가시는 선생님도 있습니다.
그래서 야, 수틀리면 나 그냥 그만 때려치고 갈 거야. 이게 아니라 나는 내가 하다 하다 적성에 안 맞으면 다른 길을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항상 갖고 계셔야 됩니다. 제일 좋은 거는 교직 사회 내, 학교, 학교라는 조직 사회 내부에서의 갈 길을 찾는 것들도 좋겠죠. 근데 그게 아니라면 외부에도 갈 길이 많다는 걸 꼭 생각해 두셔야 됩니다. 난 정말 이게 이렇게 내가 해보니까 나하고 적성이 맞지 않아. 그렇다면 선생님이 갖고 있는 선생님의 재능 혹은 선생님의 능력, 아니면 선생님이 그동안 갖고 있었던 교직 이외에 다른 길이 있다면 그 길로 과감하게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. 이게 그런 생각조차 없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, 만일 어느 날 어, 이거 현실이 내가 생각했던 교직이 아니야. 이거 잠깐씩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하루, 한 줄, 한, 한 주일, 한 달, 일 년씩 가면 감당 못합니다. 그럴 경우에 선생님이 다른 길을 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과감하게 그 길을 찾아봐야 한다는 겁니다. 그게 선생님들의 자존감을 찾는 첫 번째 겁니다. 내가 언제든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면 선생님들의 자존감이 그만큼 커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는 나를 위한 교사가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나는 내가 갈 수 있는 길이 얼마든지 있다. 내가 교직에서 선생님이 됐는데 또 다른 길은 못 갈 수 있겠냐. 얼마든지 마음의 준비를 계시라, 준비를 하고 계시라는 거죠. 그렇다고 뭐 여기다 사표 넣고 다니면서 아 나는 언제든 그만둘 거야. 어? 아이 뭐 이거 더러워서 못하겠, 이건 아닙니다. 이건 절대 그런 건 아닙니다. 자, 두 번째는 두 번, 두 번째는 법 안에서 자유롭기를 바랍니다. 이게 법의 테두리라는 건, 이 교사는요, 교사는 공무원이지 않습니까? 사립학교도 그 교육공무원법의 규정이 적용이 됩니다. 그래서 보통 교사들 특정직이라고 하잖아요. 특정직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선생님들이 야, 이거 뭐 공무원이야. 게다가 교사야. 이거 뭐 나는 아무것도 못해. 난 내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해. 이렇게 하면 선생님도 스스로 이렇게 확 옥죄는 겁니다.
그래서 이 선생님들이 교직 실무 편람, 제가 첫 시간에 그런 거 말씀드렸어요. 선생님들 교육법 있죠? 교육법. 이 교육법을 한번 살펴보세요. 그러면 선생님들이 하지 말아야 될 것들도 있지만 선생님들이 할 수 있을 만큼의 그 범주가 있어요. 그렇다면 그 범주 안에서는 선생님들이 마음껏, 마음껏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자신의 능력을 펼치라는 겁니다. 예를 들면 요즘 그 유튜버들 많지 않습니까? 현장에 교사들, 유튜버들 굉장히 많습니다. 뭐 교과 수업과 관련해서도 하는 선생님들도 계시지만 전혀 다른 걸 유튜브로 하는 선생님들도 많이 있어요. 그런데 아니 저 선생님 저, 저 어? 수학 선생님이 말해 기타 치고 노래 치면 되겠어? 노래 부르고 이러면 되겠어? 아, 왜 그러면 안 됩니까? 왜 그러면 안 돼요? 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는 하는 겁니다. 다만, 다만 그걸로 영리 목적의 행위를 했다. 그러면 이건 법의 테두리를 벗어난 거예요. 이게 뭐냐면 겸직 금지 의무 위반이라는 게 걸립니다. 그런데 겸직도요. 겸직도 선생님들이 현직의 교사 있으면서 저처럼, 저처럼 대학의 겸임교수로 있다거나, 예를 들면, 어, 예를 들면 남산문화예술원의 어, 자문위원 이런 걸 많이 합니다. 다 겸직입니다. 그래서 신고합니다. 법의 테두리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여러분들 누리라는 겁니다. 찾아보세요. 검색해보세요. 선생님들이 원하는 게 있다면 그 분야에 대해서 교육법을 한번 찾아보고 내가 판단하기 힘들다 그러면 청에 문의해보세요. 교육청에 문의해서 제가 이런 걸 하려고 한다. 유튜브 활동을 하려고 하는데 이거 교과와 관련되어 있지 않습니다. 여기에 뭐 광고도 들어오고 수익도 납니다. 이거 어떻게 해야죠? 문의해 보세요. 일정 수익 부분은 또 인정해 줍니다. 그래서 선생님들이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법에 저촉되지 않는다면 그 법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그 땅을 다 누리시라는 겁니다. 그렇게 돼야 선생님이 법 안에서 교사로서 자유롭고 선생님이 자유롭다면 선생님이 자존감이 높아지는 거예요. 당연히 뭐 자긍심도 높아지겠죠. 뭐 학생들한테 뭐 인기도 뭐 높아지고 모든 게 다 그렇죠.
세 번째는, 세 번째는 지금 이 순간을 즐기시라는 겁니다. 이게 제가 그 <clears throat> 교직에 오래 머물러 있다 보면 참 그 안타까운, 이게 그냥 제 경험으로 얘기 말씀드리는 겁니다. 뭐 그렇지 않은 선생님들도 많이, 안타까운 선생님들이 많이 있어요. 요즘은 그렇지 않은데 이게 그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이게 한 직장에 오래 머물고 있잖아요. 이게 한 직장에 오래 머물고 있는 직종들이 있어요. 뭐 군인, 뭐 경찰, 특히 이런 공무원들. 근데 사실 일반직은 이렇게 여러 직장이나 뭐 다른 뭐 거기다 뭐 직종도 다른 데를 이렇게 많이 돌아다니지 않습니까? 그런데 교사는 계속 교사이거든요. 교사예요. 그러다 보니 그 사회의 규범, 그 사회의 문화, 그 사회의 생활, 그 사회의 의식 구조에 다 틀어박히는 거예요. 그런데 이게 교직 사회는 말이죠. 뭐, 뭐, 뭐 다른 사회도 뭐 일반적으로 윤리 규범이라는 게 있지만 특히 교직 사회는 그런 게 엄격하게 적용이 되고 사회의 그 시각이 있지 않습니까? 어, 그러다 보니 이거 내가 뭘 하고 싶은데 어, 야, 이거, 이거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? 뭐 이런 거. 어? 야, 내가 저러고 다니면 나를 손가락질하고 욕하지 않을까? 이런 생각합니다. 앞서 제가 법안에서 자유로우라고 그러셨잖아요. 법에 저촉되지 않는다면 지금 내가 원하는 거 내 이 순간을 즐겨야 합니다. 선생님들이 뭘 원하는지 모르고 뭘 원하고 싶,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지만, 아, 이거 내가 십 년 후에 돈 벌어서 해야지. 아, 내가 이거 나중에 좀 안정이 되면 되겠지. 내가 무슨 뭐 경력이 좀 낮으면 이걸 해야지. 천만의 말씀. 지금, 지금 이 순간 하셔야 됩니다. 그것이 선생님들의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. 그게 선생님들의 자존감을 높이는 겁니다. 아, 나중에 해야지. 아, 나 지금 내 업무가 바빠. 아, 지금 애들 성적 올려야 돼. 결론적으로는요, 선생님들의 자존감이 떨어지고 선생님의 정신적, 물질적 역량도 떨어집니다. 결론적으로 그렇게 되면 학생도 뭐 없고 학부모도 없고 여러분들 가족도 없는 거예요. 선생님들이 원하는 게 있다면, 원하는 게 있다면 지금 하세요, 지금.
어떻게? 법 안에서, 제도 안에서, 공무원 복무 규정 안에서, 교육법 안에서 선생님이 할 수 있는 걸 누리라는 겁니다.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. 그것 때문에 항상 힘들어하는 선생님이 너무 많아요. 제가 선생님들이 힘들어하시는 선생님들의 이 대화를 나눠보면 자기를 억눌러요. 자기 스스로 자기를 억제해요. 자기 스스로 하고 싶은 걸 억누르고 안 해요. 결국 무기력증이 생기는 거예요. 시간이 나도 그냥 아, 나 그냥 집에 가요. 만나자고는 안 만나. 결국 수업이 됩니까? 아이들이 눈에 보입니까? 모든 게 다 떨어지는 거예요. 그 순간을 즐기세요. 뭐 고귀한 영어 필요, 영어, 용어 필요 없습니다. 그 순간을 즐겨야 됩니다. 이 순간을 즐기면 어떻게 될까요? 어, 돈이 필요한데? 정말 그럴까요? 이게 저 지극히 그 사적인 이야기지만 제 경험상 돈은 쓰면 생깁니다. 남한테 손 벌리지 않는 한. 뭐 그렇다고 뭐, 뭐 마이너스 카드 쓰거나 뭐 이런 거 아니, 아닙니다. 남한테 손 벌리지 않는 한. 뭐 빚쟁이들한테 쪼들리고 뭐 저, 저 이금융권 뭐 저, 어? 주먹 쓰는 사람들한테 쫓겨다니 이게 아니라면, 이게 아니라면 지금 선생님들을 위해서 쓰는 돈을 아끼지 마세요. 결국 선생님을 위해서 쓰는 돈이고 선생님들 그렇게 쓰다 보면 그게 다 자산이 됩니다. 아, 나중에 쓰려고 뭐 어디다 투자하고 뭘 모으고 뭐 그거 뭐 합니까? 병나요. 정신적으로 병나고 물질적으로 병납니다. 일반 사회에서 저 연금 교수, 교사들 연금 많다고 연금이 너무 많으니까 깎으세요. 그거 아세요? 연금 수급률이요. 십오 년이 넘질 않아요. 선생님들이 단명해요. 왜 그럽니까? 퇴직해서 삼십 년, 사십 년, 오십 년 평생 그 고생한 거 연금 받아서 잘 살 수 있는데 평균이 십오 년이 안 돼요. 이유가 뭡니까? 자신을 억제하고 자신을 억누르고 자신을 극도로 절제하고 자기를 학대한 겁니다. 나를 위한 게 없었던 거예요. 안 쓰고 뭐 했습니까? 그거 나중에 쓴다고요? 천만의 말씀이요. 정년도 하기 전에 쓰러져서 병원 가고 하늘나라로 가는 사람이 부지기수입니다. 부지기수예요. 심지어 수업하다 쓰러지는 선생님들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많아요. 왜 그럽니까? 그러지 마세요.
남한테 손 벌리지 않는 한 나 지금을 위해서 즐기셔야 합니다. 그래야 선생님의 자존감도 올라오고 또 그러다 보면 돈도 모여요. 이건 나중에 아시게 되는 겁니다. 뭐 자산도 모이더라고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학교를 위한 교사. 자, 우리 교사의 자존감 첫 번째는 나를 위한 교사가 됐는데 이제 학교를 위한 교사의 자존감은 무엇인지 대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